안녕하세요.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산재 관련 질문에 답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동생이 산재사고로 하반신 마비가 된 이후에 정신적인 충격으로 자살을 하였습니다. 사망 당시까지의 치료비에 대해서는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요양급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별도로 유족급여를 신청할 수도 있나요? 자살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산재가 인정되지 않는다고 하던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삼십칠 조 제이 항에서는 근로자의 고의 자해행위나 범죄행위 또는 그것이 원인이 돼서 발생한 부상, 질병, 장애 또는 사망은 업무상의 재해로 보지 아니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해행위에 해당하는 자살의 경우에도 원칙적으로 산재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다만 그 부상, 질병, 장애 또는 사망이 정상적인 인식 능력 등이 뚜렷하게 저하된 상태에서 한 행위로 발생한 경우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업무상의 재해로 본다고 하는 단서조항이 있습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란 다음에서 말씀드리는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첫째, 업무상의 사유로 발생한 정신질환으로 치료를 받았거나 받고 있는 사람이 정신적 이상 상태에서 자해행위를 한 경우입니다. 두 번째, 업무상의 재해로 요양 중인 사람이 그 업무상의 재해로 인한 정신적 이상 상태에서 자해행위를 한 경우입니다. 세 번째, 그 밖에 업무상의 사유로 인한 정신적 이상 상태에서 자해행위를 하였다는 것이 의학적으로 인정되는 경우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업무상 질병인 진폐증의 증상이 악화돼서 그로 인한 정신적 이상 증세를 일으켜 자살한 경우 업무상 재해에 해당한다고 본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전기공으로 산재 사고를 당한 후에 요양이 끝나갈 무렵 더 이상 전기공으로 일할 수 없게 될 것이라는 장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자살한 사건에서 근로복지공단의 유족급여 부지급 처분에 대한 행정소송을 통해서 업무상 재해를 인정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살하신 동생분의 경우에도 산재 사고와 그로 인한 후유증으로 정신적인 충격을 받은 사실이 인정된다면 비록 자살에 의한 사망이라고 해도 산재가 인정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자살 당시 정신적 이상 상태에 있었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한 자료, 예를 들면은 정신병원 의사와의 상담 자료 등이 어느 정도 확보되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서둘러 유족급여 신청을 하지 마시고 충분한 자료 확보에 유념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 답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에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상담 전화로 직접 전화 주시면 더 자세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